안녕하세요. 당신의 세끼를 책임지는 믿을만한 새끼입니다. 오늘은 고기를 책임지겠습니다. 흑돈가 늘봄, 제주도의 전통적인 흑돼지 맛집들을 모두 베어버리는 제주도의 숙성도입니다. 많은 유튜버도 다녀가고 제가 좋아하는 신사동 크라운돼지의 송훈 셰프도 이곳을 다녀간 후에 난축맛돈 품종으로 크라운돼지를 오픈했죠. 그래서 저는 이 난축맛돈과 숙성고기에 대해 처음 먹어본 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제주도에 거주하시는 저희 부모님은 매번 흑돈가나 늘봄 같은 곳들을 많이 가셔서 이번에는 조금 다른 흑돼지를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같이 방문했습니다. 친구들에게도 요즘 웨이팅이 터진다는 말을 들은 터라 머리를 굴려서 비오는 날 식사 시간을 피해서 방문했습니다만 만석! 하지만 5분 정도만 기다리고 들어갔습니다. 이 집을 추천하는 이유 중 또 하나는 브레이크 타임이 없고 영업시간이 깁니다. 제주도의 흔한 맛집들은 꼴리는 대로 닫고 열고 맨날 재료가 다 떨어졌어요. 솔직히 툭 까놓고 보면 별것 없는 집이 많거든요. 아무튼 여기는 맛에 비해 서비스나 손님 대하는 게 친절했습니다. 영업시간은 3시부터라는 점 까먹지 마시고 저희는 숙성 뼈등심 25,000원을 했습니다. 등겹살이나 교차 숙성 흑돼지 같은 것들도 먹었습니다. 가격이 그람수 생각하면 비싸다는 생각은 안 듭니다. 그릴 서비스도 있고요. 먼저 뼈등심이 나옵니다. 5번, 6번 갈비만 쓴다고 하는데 제가 확인할 방법은 없습니다. 지방 위에 기름이 뭉근하게 올라오는 것을 보니 벌써부터 침이 고이네요. 고기 때깔도 정말 좋습니다. 이 집의 특징 중 하나는 두꺼운 불판도 있지만 곁들임 메뉴가 정말 많습니다. 명란젓, 고추간장, 된장, 와사비, 밑반찬도 솔찬하고 먹는 조합도 몇 가지 설명해 주시는데 꽤나 재밌게 먹을 수 있습니다. 송이버섯도 통으로 나와서 구워 먹는 맛이 있고요. 백김치도 같이 올려줍니다. 그런데 조금 의아했던 점은 제가 리뷰 영상을 만들기 전에 요즘은 여론이 어떤가 해서 서치를 좀 해봤어요. 분점이 불친절하다, 고기를 잘 못 굽더라, 다른 곳과 차이를 모르겠다, 왜 굳이 이렇게 기다리면서 먹는지 모르겠다 등과 같은 부정적인 의견을 좀 발견할 수 있었는데요. 저도 제주도 고향이고 서울에서도 유명한 돼지고기집 웬만한 곳은 많이 가봤는데 도대체 왜 맛으로 그렇게 평가를 받지? 제주도에 사는 친구들도 맛있다고 하는데 왜지? 라는 생각을 깊게 해봤습니다. 다른 부분이야 변수가 있는데 맛 부분에서는 왜 그럴까? 제 개인적으로는 바로 맛에 대해서 얘기를 드리면 뼈등심은 정말 숙성한 티가 많이 났어요. 그리고 숙성한 고기의 특유의 육향이나 이런 부드러움, 쫄깃함 이런 게 되게 많이 살아 있었습니다. 하지만 교차 숙성 같은 경우는 사실 그냥 평범했거든요.
아마 교차 숙성의 그 흑돼지 메뉴를 많이 드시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1차적으로 해보고, 두 번째는 웨이팅 시간입니다. 서울에서도 두세 시간 기다려서 먹는 곳 중에 먹고 아 그래 이 정도면 기다려도 되지 했던 곳은 바다회사랑에서 겨울에 먹은 대방어 정도? 두세 시간 기다리는 곳을 잘 안 가기도 하지만 이 황금 같은 제주도 여행길에 한 3시간 기다리고 들어가서 먹으면 일단 빡이 먼저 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모든 건 상대적인 거니까요. 하지만 이곳은 예약도 받습니다. 물론 평일날 낮 3시 타임만 받긴 하는데 웨이팅이 많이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예약으로 한번 진행을 해보시는 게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다시 맛으로 들어가면 뼈등심을 클리어하고 삼겹살, 등겹살, 목살 거의 종류별로 하나씩 먹어봤는데요. 하나씩 맛볼 수 있도록 1인분도 주문이 가능한 점이 좋았습니다. 메뉴판을 나중에 보시면 숫자가 적혀 있거든요. 숙성 시간인데 아무래도 숙성 고기의 맛을 좀 제대로 느끼시려면 시간이 높은 걸 주문하는 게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고, 전체적으로 고기의 맛이나 양, 질, 가격을 생각했을 때 뼈등심, 목살, 등겹살 순으로 저는 맛이 있었고 교차 숙성의 경우는 평범하다고 느꼈습니다. 흑돼지, 이 난축 맛돈이 숙성을 만나서 비계는 더욱 아삭하고 살코기는 더욱 부드러우며 육향을 더하는 그런 집입니다. 제주도에 오셨는데 웨이팅이 좀 애매하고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가로수길에 송훈 셰프가 하는 크라운돼지를 추천드립니다. 여기 상당히 맛있거든요. 그리고 오히려 퍼포먼스적인 거나 그리고 분위기, 이렇게 웨이팅 같은 거는 크라운돼지가 훨씬 나아요. 그리고 가격도 비슷하기 때문에 서울에 계신 분들은 크라운돼지를 한번 방문해 보시는 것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크라운돼지의 리뷰도 제가 밑에 블로그 링크를 걸어 드릴 테니까요. 한번 참고해 보시고, 이 집의 사이드 메뉴들은 제가 국수랑 이 갈치속젓 비빔밥을 먹었는데 그냥 그렇습니다. 특히 국수류는 별로 추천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갈치속젓 비빔밥의 경우는 그냥 공깃밥 시켜서 비벼 먹어도 비슷한 맛은 나거든요. 참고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단시간에 엄청 유명해진 경우라 보완해야 할 점이나 불만사항들도 보이는데, 제주도에서 숙성고기를 제대로 취급하는 곳도 많이 없고 흑돼지 중에서도 얼마 없는 난축 맛돈을 사용한다는 점과 다양한 곁들임 메뉴, 나쁘지 않은 가격 등을 고려하면 웬만큼 흑돼지를 먹어보신 분들이나 도민들에게 추천하고 고객의 소리에 조금 더 귀 기울여서 번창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믿을만한 세끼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